안내양 출신이라는 소문이. 아, 버스 안내양이요? 승무원 출신입니다, 오라버니. 버스 안내양은 아니고요. 비행기도 탔고요. 케이티엑스 열차도 탔어요. 비정규직이었나 이것저것 막 타네. 어, 인턴이었어요. 어떻게 알았어요? 원래 승무원은요, 에프에스씨 풀서비스 항공사 같은 경우는 이 년 인턴을 하고요. 엘씨씨 low cost carrier 저비용 항공사는 보통 일 년 인턴을 하고 정직으로 넘어가는데, 내가 딱 진짜 불운의 시즌, 코로나 시즌에 딱 제가 합격이 돼가지고요. 비행 삼 개월 하고 코로나 터져서 제주 김포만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일 년 뒤에 정직 전환이 안 되고 우리 동기들 다 잘렸거든요. 근데도 이제 듄 방장은 면접을 좀 잘 보는 스타일입니다. 그래가지고 운이 좋게 취업난에서도 이때는 승무원들 다 잘렸어가지고 경쟁률 엄청났어. 국내 항공사가 거의 한 여덟, 아홉 개는 되거든요. 서류까지 포함해서 한 서른아홉 번 만에 됐을걸요? 이 년제 항공과를 나와가지고 스물네 살에 냈어요. 상반기, 중반기, 하반기 뭐 이런 식으로 한 항공사당 세 개가 뜨잖아요. 그럼 삼팔, 이십사, 일 년에 스물네 번의 시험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. 다 넣을 순 없으니까 골라서 골라서 넣었었는데 거의 서른아홉 번 만에 됐어요. 준교의 언어는 미소라고 합니다. 근데 그거 맞는 말이야. 만국 공통어는 미소예요. 레알. 진짜 면접의 기본, 미소. 잘하는 언어는 영어를 아무래도 제일 잘하죠? 빵개 국어라는 소리는 많이 듣긴 하는데 승무원 면접 때 되게 좀 척척척을 했는데 지금 이 모습 그대로를 보여드렸었거든요? 근데 오히려는 되게 좋아하시더라고? 그러면서 코레일 좀 탔는데 제가 약간 완벽주의고요. 좀 빨리 끓고 좀 빨리 식는 성향이 있어. 경부선을 탔거든요? 부산, 대구, 대전, 서울 이 노선만 계속 탔었어. 그러니까 완벽주의라서 초반부터 모든 매뉴얼을 다 숙지하고 타니까 한 달 만에 너무 지겹더라고요. 보통 항공기 같은 경우에는 모든 비상 상황이 엄청나게 많아서 다이나믹해요. 근데 열차는 딱히 그런 게 없어. 말만 승무원이지 약간 내가 검표원인가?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일이 너무 단순해가지고 삼 개월 타니까 일이 좀 너무 지겨워지더라고요. 처음에는 이제 검표도 재밌었는데 하다 보니까 고객님들이랑 싸우기도 이제 힘들고 그래서 매너리즘에 빠지게 돼가지고 점점 안주하게 되더라고요. 나는 원래 좀 자기 발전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뭐든지 배우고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사람인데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케이티엑스 같은 경우에는 십 년 타신 선배님을 봐도 죄송한 말씀이지만 나랑 능력치 차이가 별로 없어. 그니까 이제 월급도 안 올라요. 솔직히 십 년차 대리님이랑 나랑 월급 차이가 한 이십, 삼십밖에 안 날걸? 그니까 약간 뭐랄까? 뭐 그런 내 모습이 좀 별로였어. 근데 애기 낳고 육아하면서 다니기는 진짜 좋은 직장이야. 그거는 맞아. 내 생각에는 교사 다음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. 쉬는 날도 한 달에 십 일 넘게 있고 안정적이고 좋다고 생각해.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었어요. 그러다가 내가 그때 운동하면서 필라테스를 배우고 있었는데 필라테스 강사님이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야. 왜냐면 내가 운동을 잘 못했는데 필라테스를 하면서 허리가 아팠던 게 되게 많이 좋아졌거든요. 그러다가 그냥 아 이거 해봐야겠다. 나 이거 해보고 싶다. 내가 운동, 체육을 제일 못하는데 도전하고 싶은 거야. 원래 병행을 할랬어요. 쉬는 날 맞춰서 이제 수업 듣고 할랬는데 너무 힘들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냥 모아뒀던 돈으로 다 주변에서 뜯어 말렸는데, 근데 내 입장에서는 그냥 별로 딱히 명패만 좋지. 그 나 코레일 관두고 유니폼 반납한 날 점 찍어뒀던 필라테스 협회가 있을 거잖아요. 거기 가가지고 바로 수강 신청하고 육 개월짜리 과정이었는데 그래도 한 번에 바로 따고 수, 수료하고 이제 체인 협회에서 내가 너무 열심히 하니까 좋게 봐주셔가지고 그 협회에서 감사하게 한 일 년 반 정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낮에는 강사 수업을 하고 있고요. 밤에는 이제 와가지고 비제이 하고 있어요. <laughs> 어디서 내가 수강 신청할게. 지역은 부산인데 그건 비밀입니다.
오라버니들은 팝콘에서 만나요.